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날아가요. 피하긴 늦었을걸요. 사인 투척 모두 비키세요.
First kill.
헉, 여기 적이에요, 적.
Double kill.
헉, 여기 적이에요, 적. 헉, 여기 적이에요, 적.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안녕. 지선이 오랜만이지? 너무 보고 싶었어. 이번에도 지선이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지선이 탄 갑니다. Oh yeah.
Multi-kill. Ultra kill.
헉, 여기 적이에요, 적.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지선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여기 적이에요.
Double kill. Multi-kill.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지선이 탄 갑니다. Oh yeah.
수류탄 투척.
Headshot!
헉, 여기 적이에요, 적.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지선. 지선. 안녕. 지선이 오랜만이지? 너무 보고 싶었어. Headshot!
미션 성공.
가장 반짝이는 건 지선이 실력이라고.
레드팀 승리.
방금 지선이가 carry하는 거 봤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지선이 탄. Oh yeah.
Multi-kill.
헉, 여기 적이에요, 적.
Double kill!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